안녕, 방구예요. 아, 저번에 하던 오메가몬과 듀크몬은 아직도 레벨업하고 있는데 이런 젠장 시간이 없어가지고 경험치 이벤트가 끝나버렸어요. 있긴 한데 거의 반토막 났고요. 아무튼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저번에 깊은 원망의 손을 하나 받았단 말이야. 근데 지금 피에몬 1카가 거의 2.5억 3억 합니다. 근데 제 비트는 템 하나 팔아서 지금 18억 있는데 이건 딴 데 써야 할 거 있고, 그래서 뭘 할 거냐, 일단 머드 프리즈몬 마을로. 자, 여기서 창고 이용. 자, 우리 1대 창고가 아니지, 디지몬 보관소 이용. 여기서 1대 마다라 꺼내줍니다. 어딨어? 여기 있지? 이 다시 들어가 있어. 우리 1대 마다라 꺼내주고 얘로 뭐 할 거냐면 피에몬 카드를 직접 캘 겁니다. 예전에도 했었죠? 알파 왕룡검의 패시브 때문에 요 카드 캐는 게 아주 좋단 말이야. 일단 텔레포트 슝. 내가 억울해서라도 볼토바우트 한번 만들어야겠어요. 개같은 게임. 지금 진화 리턴 4개씩 4개 7개 있거든요? 총 4번 할 수 있는데 BML카 하나는 만들고 3개는 사가지고 또 원망의 손도 3개 더 삽시다. 지금 원망의 손이 볼토바우트 퇴물이 됐는지 1억도 안 해요. 겁나 싸져가지고 한 4번 정도 도전할 것 같습니다. 일단 건방진 피에몬 조져야지. 어딨어? 여기 남쪽이었을 거야. 내 기억엔 이 근처였는데. 그렇지, 메탈의 테몬 있고 집 근처야. 어디였죠? 아, 그렇지. 딱 발견했지. 건방진 피에몬 새끼 일로와. 피에몬이 바이러스라 데이터 변환 버프를 안 써도 돼가지고 알파몬을 하는 게 편합니다. 기본적인 버프만 살짝 먹어주고 딱 1시간만 캐보자. 이게 제가 필드에서 제일 좋게 먹어본 게 BM은 2카가 떴었거든요? 웬만하면 5카 뜨는데 저는 4카 3카부터 먹고요. 근데 지금 템창이 별로 없어가지고 3카만 먹는 게 좋을 것 같긴 해. 아무튼 캐자. 건방진 새끼. 뭐야, 나 오라를 빼고 있었네요 제가. 아, 그리고 카드 세팅 안 했네. 기다려. 너 딱 기다려. 나 쫄아서 도망간 거 아니야. 자, 오라 껴주고. 일로와 새끼야. 아, 한 방에 안 뒤지냐? 아, 패시브 안 터지면 한 방에 안 뒤지네요. 챙챙. 아, 이거 패시브 터지면 한 방에 뒤지겠다 얘. 5카 막 이렇게 뜨죠? 홀리세븐 좀 먹어주고. 얘가 알파몬이 알파 인포스라는 전용 특성이 터지면 좀 터져야 보여주는데. 왜 지금 멈춰? 아, 이렇게 터졌죠? 근데 빗나간 것 같다? 어, 그렇지. 아유, 개같은 게임. 가라 주얼트디. 맞다, 주얼트디 특성도 만들어줘야 되는데. 뭐야 이 새끼 왜 이렇게 잘 피해? 어, 뒤져버렸네? 아, 그렇죠 그렇죠. 얘로 잡았지. 게다가 얘가 레전드 몹이라 디지코드 L을 떨구거든요. 이게 하나당 경험치 1%라 보면 돼가지고 경험치도 수급이 됩니다. 이렇게 알파 임포스터가 터지면 한 번 때릴 때 자동으로 한 대 때리고 한 번 더 패요. 미친놈이죠? 이래서 얘로 카드 캐는 게 편한 거야. 아무튼 이렇게 잡아가지고 3카를 먹어서 3카 3카 조합해서 2카를 만들고 2카 2카 조합해서 1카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확률이라 어떻게 될지 몰라. 한 시간에도 1카 하나도 못 만들 수 있는데 그럼 1카 4개를 사야지 뭐 어쩌겠냐.
자, 아무튼 열심히 캐봅시다.
1시간 뒤.
자, 딱 1시간 했는데, 자, 일단 템창은 4카로밖에 꽉 차지 않았습니다. 이게 옛날에 한 거보다 드랍률이 낮아진 것 같다? 4카도 뒤지게 안 뜨고 3카는 본 적도 없어요. 이거 1카를 다 사버려야겠는데. 그리고 광대 칭호 나왔는데 두 번 나와가지고 이거 교환 되냐? 아, 교환 되네. 근데 광대는 쌀 것 같은데. 간지나는 콧물. 콧물이 짱이죠. 광대 버려 그냥. 아, 일단 냅둬. 그럼 이제 피에몬 4카들 다 합체해야겠죠? 이거 합체해도 1카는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 합체해보고 1카를 사든가 합시다. 개같은 게임. 카드 진화가 아닌데 카드 변경이죠. 4카 4카 25% 실패. 아, 이 게임 어떻게 된 게 카드 숫자가 낮을수록 성공 확률이 낮아. 그래서 4카 4카는 4개 중에 하나 성공하겠죠. 다 실패 중. 제발. 에? 아, 보코몬 형님. 어? 야, 25%인데? 아, 이 새끼가 확률 조작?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임마. 어? 제가 말이 너무 심했죠? 죄송합니다. 에! 아니, 내 한 시간의 노력을 이렇게 물거품으로 만드는 거야 너? 어? 이게 아닌데. 야, 4카는 아니 뭐야 1카는커녕 2카도 안 나오겠다. 조졌다 이거. 일단 되는 데까지 해봅시다. 운조. 아, 그렇지. 드디어 성공. 25%인데 몇 개월 실패하고 어? 이제 하나 성공해. 연속 2번. 야! 이걸 위해서였구만요. 보코몬 형님. 3카 3카 빡! 나이스. 2카 만들었어. 뭐야? 오니? 자, 4카 하나 실패. 한 번 더 실패. 한 번 더 실패. 마지막 에이! 아, 그렇지. 아, 근데 3카가 없네. 이거는 그러면 일단 냅두고. 아이 아까워라. 아유 아까워라 씨. 일단 넣어놓고요. 피에몬이랑 원망손 3개를 삽시다. 피에몬 1카 2.5 4개, 원망손 0.8 3개 삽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그래도 템을 하나 팔아서 다행이에요. 돈이 있잖아? 근데 파는 사람이 없나? 조졌네. 아, 이럴수가. 피에몬은 밀어야 되나? 그러면은 조알트디 특성 좀 맞춥시다. 칭호랑. 얘가 특성을 흡수의 분노의 격 상을 해야 되는데 흡수는 만들 수 있거든요. 여기서 기다려봐. 특성 제작하기. 그래서 흡수를 만들 수 있어요. 바로 진행시켜. 그리고 흡수가 생겼죠? 분노의 격도 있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공격 조각은 없기 때문에 샵상점에 있니? 예, 없죠. 그래서 분노의 격 상급을 사야 됩니다. 얼마냐? 파는 분 없나요? 아, 그리고 칭호도 사야지. 칭호 뭐 살까? 칭호는 2020년도 추석 칭호를 삽시다. 옵션은 잘 모르겠지만 암튼 좋은 거예요. 20추칭 분일상 BL카 삽니다. 아무도 안 팔아? 팔아야 되는데. 아, 20추칭 하는 분 나왔고 좋아. 일단 칭호 구했고 그러면 분일상이랑 BL카를 사야겠구만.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억. 20추칭 맞죠? 특발 3퍼에 올세 15 공격력까지 좋아. 나쁘지 않아. 일단 박아두고 나중에 더 좋은 거 사면 되지. 좋아. 즈디한테 해주고 적용을 시켜줍시다. 뿅. 올스테 15의 공격력 20 올랐죠? 좋아. 분일상이랑 BL카만 오면 되는데 빨리 팔아주세요. 아, 그렇지. 분일상 파시는 분 나왔구만. 분노일격 상금 맞죠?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1억. 아유, 감사합니다. 이제 이 흡수랑 분노의 격을 노로피나 아니 칼리한테서 합체하면 됩니다. 칼리가 아닌가? 아, 맞다. 아, 이거 특성 합치려면은 발바몬의 정수가 10개 필요한데? 어? 어? 아니 이럴수가. 하필 9개 있냐?
아하, 이거 미궁을 빨리 돌아야 되나? 그럼 일단 메기드라몬을 꺼냅시다. 미궁이 쉬워서 다행이지. 아, 그렇지. 마침 미궁 파티가 있었네요. 이체 디행으로 가자. 아슈 뚜루두 뚜뚜두 뚜뚜. 아생나? 미친 143명 뭐야? <laughs> 헉, 다 만렙이시네. 버프는 들어간 다음에 빨면 되겠죠? 아직 파티원을 한 명 더 구해야 되니까 기다립시다. 아이, 뭔 다 140이셔? 다 고인물이야? 그래도 이러면 빨리 깨겠네요. 나쁘지 않을지도. 게다가 제스몬 도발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와, 테렙 1200 뭐야, 또 만렙이야. 계단 갑시다. 초대장을 써서 미궁으로 갑니다. 아, 계단으로 달려 달려. 맵은 외워줘야 돼요. 계단 가는 길 그냥 대충 지그재그 하다가 가끔 긴 길 나오거든? 거기서 왼쪽으로 쭉 가. 여긴가? 내 기억엔 여기야. 그렇지. 여기서 다시 오른쪽. 이 아닌 것 같은데 나 잘못 온 것 같다. 그렇지. 하나 더 내려가야지. 오씨 깜짝이야. 여기 하면 계단이 있죠. 먼저 내려가면 안 돼요. 그리고 버프 다 빨아줍니다. 3개씩만 빨면 되겠지? 좋아요. 좋아. 이제 파티장님이 이동하시면 이렇게 중간중간에 아마게몬이 떠요. 랜덤으로. 얘는 그냥 잡아주는 거고, 파티장님 오시면 계단 내려갑니다. 파티원이 이동할 때는 랜덤으로 아마게몬이 안 떠요. 파티장만 떠. 이렇게 뜨죠? 그래서 오는 동안 옌병 귀찮아요. 암튼 파티장님 오셔서 내려가면 저희도 내려갑니다. 아, 뭐야, 나 알아보셨네? 이제 내려가면 되겠죠? 파티장님 내려가셨으니까. 좋아, 여기서 이렇게 공백을 쳐줘요. 그럼 준비가 됐다는 뜻이고, 그리고 여기서도 돌아다니다 보면 한 개씩 나오고, 그거 제외하고도 또 지금 2층이거든요. 3층을 가려면, 야, 이거 황팔 왜 이렇게 멋있어. 3층 가려면 맵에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그걸 파티장님이 눌러요. 그러면 거기서 3층 가는 열쇠 조각이 나올 수도 있고 아마게몬 5마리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제 거기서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에 따라 던전 클리어 시간이 정해집니다. 암튼 그 뭐야, 상자에서 운이 따라줘야 돼.